오늘은 평일.
일단 이쪽으로 찍고 갈까?
좋아.
어차피 숙소를 바로 안 갈 거잖아?
맞아.
이쪽이 나으려나?
강릉으로 가 봅시다.
어디로 찍지? 첫 번째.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네.
저희는 원주에 들려서 막국수 하나 좀 먹으려고 합니다.
아, 스타일이다.
그게 뭐야?
여기 덜어줄게 좀.
오.
와. 좀 풀어볼게.
응?
이게 면을 되게 잘 말아놨어. 예쁘게.
맛집인가요?
무조건. 국이랑 이렇게 면을 또 같이 먹어줘야.
아.
설탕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칠맛은 좋아질라나? 괜찮아요.
괜찮아? 응?
그래서 아플 땐 당연히 먹어야 하는데.
그건 맞아.
하나, 둘, 셋. 야.
자기 아재 감성 있다. 믹스커피.
믹스커피는 군대 갔다 왔으면 다들 한 번씩 먹지 않나.
정말 맛있게 간단히 먹었습니다. 근데 배불러. 기분 좋게 배불러. 가볍게 한 끼 먹으러 원주 올만합니다.
주차도 되게 편하고 자리도 많아서.
여기 옹심이만 말고 칼국수 옹심이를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Had a duck.
이야 이야 꽉꽉.
이야 아리 꽉꽉꽉.
믿기진 않겠지만 엄마 오리와 아기 오리가 저희 앞에 <laughs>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귀여워.
강릉에 도착!
했습니다.
저희는 가볍게 코히 한 잔.
근데 쌀쌀한데?
그니까. 어떡하지 내일?
초당순, 초당순.
옛날에 그 중화선동 전주에 화심순두부라고 있거든요.
응.
거기서 두부 아이스크림 팔았는데 그 맛이랑 비슷합니다.
진짜 먹어본 적 있어? 진짜?
두부 맛이 나긴 한다.
야, 우유보다 좀 더 깔끔하고 고소한 느낌이랄까? 진짜. 순두부젤라또 합격. 우린 저건가?
저거 아니야?
바로 저건가 봐. 저희는 강릉 닭강정을 사러 왔는데 예전에 제주도에서 한라 닭강정이라는 걸 먹어보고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 유사 자매품을 찾은 것 같아서 먹으려 했거든요.
옆에는 무슨 카페인가 보다. 여기서 대기 많이 하나 봐.
강릉 닭강정 10분 만에 컷했습니다.
응? 이지. 근데 은근 사람이 많아요.
이지? 오, 브레이크 타임 오픈런 했는데도 저희 매운맛으로 샀습니다.
평일인데. 맞아, 맞아.
전 이제 완전 매운 거 잘 먹는 사람이거든요.
예.
어? 저희는 장을 보러 갈 겁니다.
어? 하나면 되지 않을까?
응.
0.2도인데.
좋은데? 오늘 이거다.
이거 하나랑.
경포호뷰.
Lake view 좋네요.
위.
아, 유튜버.
도착을 했고 생각외로 호수 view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침대에서 그냥 물멍 때려고 작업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스티커. 아! Lake view를 보면서 한잔 하겠습니다. 고생한 저희를 위해.
Cheers.
안 나간다는 마인드. 맛있다.
오, 씁쓸해.
흡수해서 좋은데?
이제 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회를 기다리고 있고 강릉 닭강정을 먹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뾰로롱. 신라면 정도 매콤함이라는데 여기다 이렇게 누룽지를 뿌려 먹는 겁니다.
음식물 쓰레기 아닌가요? <laughs>
이게 뭐랑 뭐지?
이게 광어 우럭 참숭어. 이걸 먹어보고 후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좋은 생각. 모르고 먹었다가 기합니다. 짠.
그냥 예, 부드러운 소주입니다. 향이 별로 없네요. 먹어볼까? 흰살부터.
네. 광어부터 먹어볼래.
맛있지? 쫄깃해.
근데 약간 사케 느낌 나지 않아?
그냥 술 넘어가. 닭강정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긴 한데 와, 이건 아닌데요?
응.
근데 맛있어요.
괜찮아?
양념치킨 같아.
매워?
아니, 약간 매콤해. 맛있어, 순천.
나 해줄게.
없어서 못 먹지. 잘 할 수 있어?
응!
알겠어. 좋아.
나 불고기 이런 조림류는 잘해.
좋아.
오늘 식사 대성공. 근데 진짜 어디 저 터진 것 같아. 강릉 밤바다를 보며 오늘은 자보겠습니다. 안녕. 저기요, 뭐 하시는 거죠? Good morning. 눈 뜨고 아침 먹으러. 눈 떴는데 생선찜은 꼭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저희 오늘 마지막 날이거든요. 저희는 주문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식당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메뉴가 되게 다양하다. 근데 낭낭한데?
맛있겠다.
맛있겠죠? 장치조림?
소스는 우리가 언제 먹어봤지?
우리 엄마 집?
맞다.
장치.
아, 한 잔.
진짜 아구 같아, 아구. 맛있어. 그렇게 한 끼 식사는 간단히 먹은 거지, 자기야, 우리. 테라로사에 왔어요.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위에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어떻게?
위아래로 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아.
<laughs> Nice try, nice try.
예.
이거? 좋아. 따라라.
어. 해부를 해버렸는데?
응.
<laughs>
이거 그럼 이제 나.
크레이지.
내 것도 한번 먹어봐. 오, 이거 봐. 이거 진짜 호탕이 많이 난다.
그치, 괜찮지? 그러니까 산미가 막 빡세진 않은데, 근데 얘가 셰프 참 맛있네.
저희는 운동을 하러 갑니다.
사람 별로 없지? 좋지 않아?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푹 쉬었고 저녁 먹으러 갈 겁니다. 저희 버스도 탄답니다. 우리 시내로 갑니다.
딱 도착했어요. 그 시내로 가는 딱 버스.
P인 것 같지만 제2의 여행.
20분도 안 걸려요. 그 우리 가는데.
자, 강릉에서 먹는 메가커피.
네, 잘 나가는 MZ들만 먹는다는 슈퍼 써니가 그려져 있는 메가커피, 디카프, 아메리카노.
드디어 상봉했습니다. 그와 촨촨. 벨이 어딨어?
여기
저희는 새로운 술을 먹어볼 건데 여기 되게 재밌는 게 고량주 종류가 되게 많아요. 엄청나죠? 이게 이름이 뭐라고?
토파이.
견과류. 이게 근본이거든요. 근데 좀 짭짤한데?
오, 형 좋은데?
좋은데?
맛만 보겠습니다. 아, 일단 중국 술에는 약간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농양형, 장양형, 약간 청양형이 있는데요. 유명한 그 마오타이는 약간 뒤에 쿰쿰한 향이 올라오면서 약간 발효된 느낌이 나는 게, 근데 이게 약간 비슷해요. 우량예가 농양형이고 이과두주 이런 게 청양형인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매화육이 나왔습니다. 느끼해질 쯤 이 소스를 찍어 먹으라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자어도 있네.
너무 좋아.
마라향 확 올라온다. 이거 잘 걷어내고 먹어. 그래도 맛있지?
아, 너무 맛있는데? 인정합니다.
아,
이게 연태보다 도수가 더 높아?
똑같아. 그 안주는 냉채 오랜만에 먹네.
아이로.
약간 한국에서 먹는 건 오양장육밖에 없잖아? 그 오리알이랑 사촌식 냉채. 이게 산리 백육이라고 또 있거든.
샤닌 마로.
근데 약간 거기서 착안하신 것 같은데 세팅을 했습니다.
짠.
너무 맛있는데?
진짜 본토의 맛입니다.
파에 서울에 있으면 매일 가고 싶은 맛입니다.
강릉에 이거 먹으러 와야 하나?
<laughs> 저는 오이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안 좋아하는 게 없어요. 정신을 차려보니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짜사이도 커요.
그리고 이 친구. 여기 뻥튀기 맛집. 강릉에 노래방에 왔습니다. 소화시킬 겸.
MZ들 요즘 잘 나가는 MZ들만 온다는 이런 그
아저씨는 MZ인가요?
저 MZ죠.
좋은데?
괜찮지 그냥 분위기 괜찮.
감성 주점 너무 좋은데?
분위기
오,
이거
오, 무리하지 마.
당신 혼자 술 안 먹네? 한 잔.
자기 이러다가 새로해서 자기 광고 제의 들어오면 어떡해.
소주는 새로.
어? 되게 특이하다, 그치? 여러분, 제가 미역줄기 먹어보겠습니다.
잘 퍼줄게.
참고로 동작구만은 미역줄기를 안 좋아합니다. 어? 이건 비린맛 안 나. Back to room.
Bye.
Good night.
Good night.
저희는 호두 과자를 샀습니다. 먹기 싫어도 사야 하는 국룰. 우리는 주문진도 갔다 오고 가평도 오고 원주도 가고. 아, 이거지. 3월엔 여러분 눈이 내립니다.
지구를 떠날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어디로 가게?
To Mars.
어때?
맛있긴 하다.
<laughs>
엄청 바삭해.
그치?
헉, 이거거든. 저기 천안에서 먹었던 건 대체 뭔지.
필수.
아, 차 어떻게 해야 돼? 짐 많아? 제발. 아.